한 아이가 태어났는데 9개월 만에 미숙아로 태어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가 태어나면서 이 탯줄을 목에 감고 태어나게 되죠. 그 아이가 그만 저능아로 태어나게 됩니다. 의사와 주변에 있는 이 동료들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얘는 못 살 거라고, 포기하라고. 근데 이 아이의 아빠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인데, 하나님의 선물인데 아름답게 천재로 키우겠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비난하고 조롱하게 되죠. 자, 이런 일이 정말 가능할까요? 미숙아로 태어났습니다. 저능아입니다. 근데 이 아이를 천재로 키울 수가 있을까요? 이 아빠가 애가 태어난 지 15일 만에 영재 교육을 시작합니다. 아이에게 시를 읽어주고, 고대 철학자들의 아주 유수한 책들을 아주 낭낭하게 읽어주게 됩니다. 또박또박 어린아이의 언어가 아니라 어른의 아주 낭낭한 목소리로 책을 읽어주게 됩니다. 수준 높은 고전도 읽어줬습니다. 여러 가지 장난감도 만들어줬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들도 보여주면서 그림 공부도 시키게 됩니다. 이 저능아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이 아이가 6살이 됐는데 독일 사람이에요. 독일어도 물론이고 프랑스어, 영어, 그리스어, 그리고 이 제일 배우기 힘들다는 라틴어까지 구사할 수 있는 아이가 됩니다. 그야말로 영재죠, 영재. 와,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아빠는 이 아이에게 이 천재 교육, 영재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이 책만, 공부만 시킨 게 아니라 자연으로 나갔습니다. 대자연 속에 들어가서 꽃을 보여주고 새들도 알려주고 곤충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자연 속에서 알려주게 됩니다. 공부를 많이 시킨 거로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하루에 3시간, 많아야 3시간 공부를 시키고 나머지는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 솜씨를 배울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이 정보들을 주면서 아이가 점점 자라나게 되죠. 성장해서 13세가 됐는데 독일 대학에서 박사 학위를 받습니다. 아무도 안 놀라시는, 전능아로 태어난 아이가 13세 때 박사 학위를 받아요. 그리고 16세 때 독일 대학의 교수가 됩니다. 그야말로 천재가 된 것이었죠.
아빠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아이, 하나님의 자녀인데 최선을 다해서 키워드려야 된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이 칼 비테 주니어 아들이고 아빠 이름은 칼 비테 이 목사님입니다. 1700년대 사람인데 얼마나 훌륭하게 자녀를 키웠는지 모릅니다. 아빠의 부모의 지혜와 열정이 자녀를 천재로 만들었다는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서구에서 영미권에서 이 칼 비테의 이야기를 발견하면서 다시 한번 어린아이들의 조기 교육에 대해서 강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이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입니다. 오늘 좀 부모들이 부담이 되고 찔리는 설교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가 그래도 공부 잘하면 자녀도 공부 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모가 선을 행하면 자녀들도 선을 행할 줄 아는 자녀가 됩니다. 부모가 사랑과 긍휼이 많은 부모라면은 자녀들도 그런 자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을 보면은 부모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부모가 먼저 훈련되고 부모가 먼저 예배자가 되니까 자녀도 그런 자녀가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됩니다. 이 사사시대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사이클이 있어요. 사이클. 뭡니까? 사사기의 내용을 보면 범죄, 심판, 부르짖음, 구원, 이 네 가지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징계를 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사인 구원자를 보내주심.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아는 삼손. 여러분 집에 가방, 여행 가방 중에 샘손 나이트라고 있죠? 삼손처럼 힘세라고 <laughs> 그렇게 가방도 만드는 것 같아요. 이 삼손은 이스라엘 이 사사 중에 12번째 사사가 됩니다. 여러분, 12번째 사사라는 말은 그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11번째 계속 범죄했고 타락했고 부르짖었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이스라엘은 전과 12범이에요. 하나님 앞에 늘 범죄하는 거예요. 부르짖으면 구원해 주는데 또 범죄하고 또 범죄하고 상습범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삼손이 등장하기까지 내용을 보니까 이 이스라엘 민족이 블레셋의, 팔레스타인이죠. 블레셋에 무려 40년 동안 억압을 받게 됩니다. 놀라운 거는 이런 이 억압과 핍박이 있을 때 늘 부르짖었는데, 기도했는데 오늘 본문에는 기도했다는 말이 없어요. 참 비극이죠. 이제 이 범죄와 죄악이 그냥 일상화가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도 않아. 그렇게 이스라엘이 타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때 등장한 한 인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자를 보내줍니다. 누굽니까? 삼손을 보내줍니다. 최악의 상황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마지막 사사 삼손을 보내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과연 삼손은 어떻게 그 시대의 영웅이 되었을까요? 오늘은 이 삼손이 어떤 인물이었는가를 살펴보기 이전에 삼손의 가정, 그 부모들이 어떤 사람들이었고 어떻게 교육을 했는지 그것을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과 교회가 삼손과 같은 영웅을 키워내는 소망의 요람이 되기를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이라는 지도자를 키우시기 이전에 그 삼손의 부모를 먼저 교육을 시키십니다. 그 부모를 통해서 어떻게 자녀가 양육되는지를 보여주는 귀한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단지파의 후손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단지파는 별로 영향력이 없는 지파였었어요. 그리고 이 부모 마노아라는 이 아빠와 그 엄마는 그냥 평범한 가정의 그런 사람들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이 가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아들이 없는 거예요. 자녀가 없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마노아의 아내가 이 범상치 않은 사람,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뒤에 보면 이 하나님의 천사가 성육신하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등장하게 됩니다. 이 천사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3절과 4절 말씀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네, 그 천사가 나타나서 그 엄마에게 이런 이야기합니다. 이런 거 먹지 마. 포도주와 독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거 먹지 마. 임신을 할 거니까 몸을 정결케 해. 뭐 그 정도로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을 보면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우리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네, 이 엄마에게 다시 말씀을 주죠. 이 임신하고 태어날 아이는 이스라엘을 구원할 영웅이 될 거야. 그래서 이 아이를 임신 중에 엄마가 몸을 조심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장차 태어날 아이는 누구냐면은 나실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손은 나실인이에요. 나실인은 뭐냐면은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바친 인물을 나실인이라고 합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은 나실인의 규례가 나오는 세 가지 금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발 금지, 머리를 깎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독주나 포도주를 먹지 말라. 세 번째는 사체, 시체를 만지지 말라. 이게 이제 나실인, 구별된 사람이 금지해야 될 세 가지 이 법규가 됩니다. 근데 이상하게 오늘 본문을 보면은 나실인으로 태어날 삼손에게는 한 가지만 금지 명령을 내려요. 뭡니까? 머리를 자르지 말라. 요즘 남자들 머리 길게 이렇게 묶고는 멋있는 사람도 있어요. 삼손처럼. 삼손에게는 머리를 자르지 말라, 이발 금지 명령만 내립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그 엄마에게는 두 가지 명령을 내립니다. 그게 뭘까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두 번째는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라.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엄마는 너무 놀래버렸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자기 남편 마노아에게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남편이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그 천사를 한 번 더 보여주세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천사를 만납니다. 그때 이 아빠는 물어봅니다. 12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네, 이 아이를 우리가 어떻게 기를까요? 오늘날로 말하면요, 영재 교육 어떻게 할까요? 아빠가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주 뜻밖의 대답을 천사가 합니다. 13절 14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네, 영재교육법 좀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천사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 네 아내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주의 소산을 먹지 말고 또 부정한 음식 먹지 마라. 자, 여기 우리가 이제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그가, 우리나라 성경을 그가라고 번역했어요. 그가 하면은 남자, 그 아이로 오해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엄마에게 말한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녀가 아들을 낳기 전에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음식 먹지 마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14절에도 보면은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이라고 말씀이 나오죠. 그에게, 역시 마노아의 아내 삼손의 엄마에게 하는 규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뭡니까? 삼손은 머리를 자르지 말라, 삭도를 대지 말라, 이발 금지 명령만 내렸고, 엄마에겐 두 가지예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면 안 돼. 그리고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안 돼. 자, 하나님의 강조점이 어디 있습니까? 엄마, 부모가 얼마나 중요한지 부모에게 그런 명령을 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웅이 크려면은 그 아이도 중요하지만 부모가 중요하다는, 부모가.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부모의 언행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학교에서 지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학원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부모에게서 배우는 거예요. 엄마 아빠에게서 배우지 않습니까? 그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남편의 미래를 보려면은 누구를 봐야 돼요? 시아버지를 봐야 돼요. 아내의 미래를 보려면 누구를 봐야 됩니까? 친정어머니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사윗감, 며느리감 구할 때 그 엄마 아빠를 보셔야 돼요. 물론 돌연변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엄마 아빠를 닮게 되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이 출간되는 자녀 교육서들을 보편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옛날에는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느냐, 여기에 방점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달라요. 요즘에는 자녀를 키우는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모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 교육학이 그렇게 바뀌었어요. 현대 교육학은 교육의 문제의 핵심은 자녀가 아니라 그 자녀가 살아왔던 환경, 그리고 그 부모에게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의 정치인이었고 군인이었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식들의 운명은 언제나 그 어미에게 달려 있다. 너무 부담되는 이야기죠. 자식들의 운명은 언제나 그 어미가 만든다 라고 나폴레옹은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전에 SBS에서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죠. 지금도 하나요? 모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보면 온갖 정신적인 문제, 태도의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교정시키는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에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아이를 교정시키기 위해서는 누가 바꿔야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부모가 바뀌어야 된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이름보다는 우리 엄마 아빠가 달라졌어요 라는 이름이 더 맞다는 겁니다. 1999년 미국 링컨 센터에서 인간 승리의 주인공 발레 공연이 성황리에 마치게 됩니다. 이 발레를 공연했던 이 여자 주인공, 1995년에 큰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발목을 절단하게 됩니다. 여러분, 발레리나가 발레를 하는 이 여인이 발목 절단을 했어요. 이제 끝난 거죠. 생명이 끝난 거죠. 그녀는 이렇게 절망했습니다. 나는 이제 발레리나로서 사형 선고를 받았다. 내 인생은 껍데기만 남았다 라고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지혜로운 엄마가 이 딸에게 속삭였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잃은 것은 오른쪽 발목 하나뿐이란다. 의족으로 사람들에게 멋진 춤을 보여줄 수 있겠니? 엄마의 격려와 용기의 말씀에 힘을 얻게 돼요. 다시 재기합니다. 그리고 이 발레리나가 의족의 발레리나 명성을 얻게 됩니다. 의족을 차고 발레를 했는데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요. 어머니의 격려 한마디가 껍데기 인생을 알곡 인생으로 바꾸게 됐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부모는 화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캔버스에, 도화지에 자녀라는 그림을 그리는 부모는 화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폭군 네로 황제 어머니는 살인자였었어요. 네로의 어머니가 살인자였어요. 네로가 폭군이 됩니다. 조지 워싱턴의 어머니는 아주 경건한 청교도 신자였었습니다. 나폴레옹의 어머니는 왕성한 활동가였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는 그래서 화가라고 말할 수 있고 부모는 조종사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늘 자녀 교육하기 이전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부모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있는지, 내가 정말 기도하는 경건한 부모인지, 내가 자녀에게 좋은 신앙의 모델을 보여주는 부모인지 우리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2009년에 암세포를 죽이는 백신을 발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타임지로부터 세계 지도자 100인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래리 곽 박사라는 분인데 한국 사람입니다. 전통적으로 감리교 집안에서, 경건한 집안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텍사스 대학교의 교수였고 그 부인과 함께 아이의 잠재력을 깨우라 라는 책을 썼습니다. 3남 1녀를 뒀는데 다 자녀들을 미국의 명문대학에 진학시키게 됩니다. 이 곽 박사 부부에게 물어봅니다. 자녀 교육의 비법이 뭔가요? 이 부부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바를 가르치려고 하기보다는 믿고 있는 것을 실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 부모들과 우리 또 목회자들에게 우리의 약점은 뭐냐면 자꾸 가르치려고만 해요. 가르치면 될 줄 알아. 근데 사람은 가르쳐갖고 잘 안 변하거든요. 모범을 보여줘야 돼요. 실천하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 자녀들이 바뀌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부모가 자녀의 교과서가 되려면 가정에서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배가 살아나야 된다고 말해요. 예배가 살아나야 돼요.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마노아는 이제 자기 가정의 아들이 생길 것이라는 이 덕담을 해준 천사를 대접하려고 그래요. 예, 이 송아지로, 염소고기로 대접하려고 해요. 그래서 천사가 거절합니다. 나를 대접하지 마. 그러면서 천사가 이런 말을 해요. 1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천사를 대접하려고 하니까 뭐라고 이야기해요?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려야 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려야 돼. 이 천재를 키우기 위해서 삼손을 잉태하면서 그 가정에 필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라는 거예요. 번제를 드리라는 겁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자녀 교육에 있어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천사가 알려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영웅, 하나님이 쓰시는 인물이 되려면 가정의 예배가 살아나야 돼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어렸을 때 어떻게 예배를 배울 수 있을까요? 부모가 가르쳐줘야 되겠죠. 부모가 먼저 예배자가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부모가 먼저 말씀을 읽는 부모가 돼야 됩니다. 아이들에게 성경 읽어라, 성경 읽어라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성경을 읽어야 돼요. 저희 가정은 이 5명인데 가족 단톡방을 만들어 가지고 매일 성경 읽은 것을 이렇게 올립니다. 예, 아빠 몇 장, 엄마 몇 장, 예, 딸, 뭐 아들 둘. 근데 아들들이 좀 잘 안 읽어요. 그래가지고 읽어라. 아빠가 읽어주고 오늘도 행복한 날 되라 이렇게 해서 이제 문자를 보내주고 하는데 애들은 읽었다 안 읽었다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성경을 읽어라 하기 이전에 부모가 먼저 읽어야 돼요. 부모가 가정에서 늘 텔레비전 앞에, 유튜브 앞에 앉아 있으면 애들도 똑같이 그래요. 지난주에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참 안타까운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젊은 엄마 아빠가 앉아서 맛있는 갈치 튀김을 먹고 있었어요. 여러분, 갈치 튀김 드셔본 적 있나요? 갈치 튀김도 있더라고요. 맛있는 갈치 튀김을 먹고 있는데 엄마 아빠도 핸드폰 보면서 먹고 있고, 그 옆에 한 5살짜리만한 아이가 있었는데 이만한 태블릿 PC를 줘가지고 애는 동영상만 보고 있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서 한마디 해주려다가 욕먹을까 봐 안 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들에게 태블릿 PC, 핸드폰 절대 주지 마십시오. 아이들이 여기 빠지면은요, 이 전두엽이 다 망가져요. 사고할 줄 모르고 판단할 줄 모르고 공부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부모가 집에서 먼저 우리가 성경을 읽고 책을 읽고 좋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십시오. 아이들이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젊은 엄마 아빠들 보니까 애들이 막 귀찮게 하고 우니까 이거 주는 거예요. 자꾸 보라고. 애를 죽이는 거예요. 애를 죽이는 거. 요즘 청소년들이 정신과 진료를 얼마나 많이 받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이들이 글자는 읽을 줄 아는데 문해력이 없어요. 읽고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부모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좋은 책을 많이 읽으십시오. 아이들에게 이것이 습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부모가 먼저 기도하는 부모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고 우리 자녀들이 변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거는 예배가 회복된 이 삼손의 가정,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이 마노아의 가정에는 남다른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잉태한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는데 뭐라고 지어줍니까? 삼손, 이렇게 지어요. 삼손. 삼손이 뭔지 아십니까? 태양이라는 거예요. 태양. 태어날 이 아이 삼손은 이 민족의 태양이야. 민족을 구원할 아이야. 삼손이라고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별 볼 일 없는 단지파, 평범한 가정, 마노아의 가정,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민족의 태양이 되는 아이가 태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데 성령이 충만해요. 성령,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24절과 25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하나님이 그 가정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여호와의 영이, 성령이 임하셔서 민족을 구원하는 일을 시작하게 됐던 겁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배가 회복되니까. A.J. 골든이라는 목사님이 아주 유명한 설교자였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그 지역에서 정말 유명한 분이었어요. 어느 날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자기 서재에서 이제 설교를 준비하다가 피곤해서 잠깐 책상에 엎드려서 이제 잠이 들었습니다. 꿈을 꿨습니다. 근데 꿈속에서 주일날이 됐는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저 중간쯤에 30대쯤 보이는 청년, 낯선 사람이 앉아 있는 거예요. 설교하면서 궁금한 겁니다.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지? 예배가 끝났습니다. 안내위원에게 물어봅니다. 그 중간에 있었던 그분 지금 사라지고 없는데 혹시 누군 줄 아느냐고. 안내위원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모르냐고, 모르시냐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라는 말에 깜짝 놀라서 잠이 깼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거기서 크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설교하는 설교 현장에 예수님이 와 계실 수 있구나. 설교가 달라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앞에서 설교한다면 어떻게 <laughs> 어떤 마음으로 할 수 있을까요? 설교가 달라졌어요. 성도님들도 우리 예배 중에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그 교회가 예배가 달라졌습니다. 교회가 더 부흥하고 선교 사역을 위해서 아주 힘쓰는 교회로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달라지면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먼저 예배자가 되셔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사랑하시고 기도하는 부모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지금은 엇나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신앙생활 안 하는 자녀들도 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경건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언젠가는 그 자녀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의인의 자녀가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 교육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부모가 먼저 예배자가 되라. 부모가 먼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라. 그럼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도 그런 은혜의 사람들, 그래서 삼손과 같이 민족의 태양이 되는 그런 귀한 인물들이 우리 속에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의 교과서입니다.